저희 교회는 91년도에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유, 그때 제 아들이 3살짜리였는데 안고 심방하는데 더웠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하나님, 선교 차량 한 대 주세요. 기도하는데 어느 모셔가지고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10인승 베스타를 탔는데 얼마나 좋은지요. 이 자리를 비롯해서 귀한 선교 차량 하신 그분은 이제 하늘나라 가셨지만 귀한 집사님 온 가족에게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감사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말이죠. 악셀에다 다 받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부산을 처음 가는데 어디서 쉴 것인가 딱 한 번 쉬게 해서 이렇게 정해놓고 지도를 보고 그냥 한 번에 갔습니다. 그날을 지금도 기억에 남습니다. 여러분, 내비게이션이 없던 시절에 우리가 차를 타고 어디를 갈 때쯤이면 꼭 들고 다닌 게 있었죠? 네, 지도입니다. 큰 지도를 펴놓고 도로 번호도 이렇게 보면서 목적지를 찾아갔습니다. 지도가 없었다면 길을 놓치기가 십상이지요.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갈 수 있었는지 생각이 잘 안 납니다. 지도를 통해 목적지를 향해서 가게 됩니다. 가던 길을 발견하게 되고 가야 할 방법을 생각하게 합니다. 또한 지도만 보고 갈 수 있겠습니까? 나침반이 있어야 하겠지요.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내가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나침반은 이렇게 방향을 잡아줍니다. 20세기 최고의 복음주의자 중 한 분, J.I. 패커의 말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는 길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가는 길을 아신다. 우리가 가는 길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길을 다 알고 계십니다. 각자 모두에게는 인생의 지도가 있습니다. 다양한 목적지가 있고 다양한 길들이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그 길들을 잘 걸어가기 위하여 우리에게 최고의 좋은 나침반을 주셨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경입니다. 이 성경을 통해서 인생의 나침반을 주시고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목표가 있으십니까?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그것에 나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올바른 길들을 제시하고 계신 우리 주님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잘 감당하기 위하여 순간순간 매 순간마다 내 인생의 나침반이신 성경을 붙잡고 지혜롭게 떠오르는 그 말씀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여, 인생의 나침반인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여, 위험한 길로 가지 않게 하옵소서. 주여, 주께서 주신 사명, 인생의 나침반을 가지고 오늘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로마서 15장 4절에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시편 119편 105절에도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셨나이다. 나의 가는 길 나는 잘 모르나 우리 주님은 아시니 오늘까지 인도하셨고 인도하셨으니 앞으로도 인도해 주시고 수많은 교훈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 교훈과 삶이 바른 길, 옳은 길, 진리의 길, 승리의 길, 축복의 길을 걷게 하옵소서. 내 발의 등이요 빛을 말씀으로 비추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평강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되게 하십니다. 영원토록 잘 되게 하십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